삼 학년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수학 시간에는 일 분보다 작은 단위는 무엇일까요? 를 공부하겠습니다. 수학 교과서는 구십육 쪽, 구십칠 쪽입니다. 구십육 쪽 일 분보다 작은 단위를 알아봅시다. 손을 벌써 다 씻었어? 삼십 초 동안은 씻어야지. 삼십 초가 얼마만큼의 시간이야? 우리가 삼십 초라고 하는 초, 이제 시간의 단위가 있는데요. 이와 같은 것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우선 우리가 이 학년 때 공부했던 내용은 시계에서 시간 그리고 분이라고 하는 단위 공부했었죠. 한 시간을 우리가 몇 분이라고 할 수 있죠? 한 시간을 육십 분이라고 하는 것 선생님이 공부했습니다. 그런데 이 분보다 더 작은 단위에 대해서 지금 살펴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아참, 이번 시간에 여러분 시계를 하나 준비해 주시면 좋습니다. 전자시계가 아니라 실제 이런 시계 있죠. 십이, 일, 이, 삼 이런 시침, 분침, 바늘이 있는 그런 시계를 준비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일 분 동안 시계를 관찰하고 관찰한 내용을 이야기해 보세요. 일 분이 아니어도 좋고요. 실제 일 분 동안 관찰해도 좋고 원하는 만큼 시계를 관찰한 다음 관찰한 내용을 여기에 몇 가지 한번 적어보세요. 다 적어보셨나요? 자, 선생님이 시계를 보았을 때 관찰할 수 있는 내용은 우선 선생님이 보는 시계에는 바늘이 세 개 있습니다. 세 개의 바늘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움직이는 것이 가장 잘 보이는 얇은 바늘이 하나 있어요. 움직임이 보이는 바늘은 한 개 있다. 나머지 두 개는 움직이지 않는 것처럼 보여요. 그 자리에 그대로 있는 것처럼 보이고요. 선생님이 일 분 동안 시간을, 시계를 관찰을 해 보았는데요. 이 움직임이 보이는 바늘 있죠. 이 움직임이 보이는 바늘, 이것이 원래 자리로 돌아옵니다. 그러니까 처음 관찰을 시작했을 때부터 일 분 동안 시계를 관찰하니까요. 일 분 후에는 이 움직임, 바로 움직이는 그 시계 바늘이 금방 원래 자리로 돌아오게, 돌아오게 됩니다. 일 분 후에요. 자, 그러면 그 아래 초바늘이 작은 눈금 한 칸을 가는 동안 걸리는 시간을 일 초라고 합니다. 지금 여기에서는 이제 분보다 작은 단위 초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거든요. 여기에 보면 뭐 분을 나타내는, 시를 나타내는 바늘이 있어요. 그런데 그 중에 가장 얇은 바늘, 이것을 초바늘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초 바늘, 작은 눈금 한 칸을 가는 동안 걸리는 시간을 일 초라고 해요. 여러분 시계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모르지만 선생님이 보는 시계, 선생님 교실에 있는 시계는 여기 이렇게 작은 눈금이 하나씩 있어요. 그리고 이 작은 눈금을 따라서 이 초 바늘이 하나씩 움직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지금도 움직이고 있는데요. 이 작은 눈금 한 칸을 가는 동안 걸리는 시간을 일 초라고 우리가 약속을 해준 거예요. 십이를 가리키고 있다가 한 칸 딱 움직이는 그 순간, 굉장히 짧죠. 우리가 전에 배웠던 일 분, 한 시간 이것보다 훨씬 더 짧은 시간이 일 초입니다. 그래서 초 바늘이 작은 눈금 한 칸을 가는데 걸리는 시간이 일 초이고요. 이와 같은 초 바늘이 시계를 한 바퀴 돌겠죠. 눈에 보이니까 한 바퀴 쭉 눈금을 따라 돕니다. 이만큼 돌았다가 이만큼 돌았다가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요. 이때까지 걸리는 시간은 육십 초입니다. 무슨 얘기냐? 이 눈금이 둘, 셋, 넷, 다섯, 여섯 쭉 해서 총 육십 개의 눈금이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 십이를 가리키고 있다가 이와 같이 다시 십이를 가리키게 되는 데까지 초바늘이 그 걸리는 시간은 육십 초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중요한 건 이거 분을 나타내는 이 분침 같은 경우 여기 육을 가리키고 있다가 여기 이 눈금을요, 일 분이 지나고 나면 이 초바늘이 시계를 한 바퀴 돌고 나면 이것이 여기를 가리키게 됩니다. 즉 분침이 한 칸 움직이게 돼요. 분침이 하나 움직였다라고 하는 건 여기는 지금 열 시 삼십 분이죠. 그런데 초바늘이 시계를 한 바퀴 돌고 나니까 열 시 삼십일 분이 되었습니다. 초바늘이 시계를 한 바퀴 도는데 걸리는 시간이 육십 초라고 했죠. 육십 초가 지나고 나니까 열 시 삼십 분에서 열 시 삼십일 분이 되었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육십 초가 일 분과 같다 라고 하는 말이죠. 따라서 초바늘이 한 바퀴 돌 때 걸리는 시간, 그것은 육십 초, 그리고 육십 초는 일 분과 같다 라고 하는 말을 여기서 설명을 하고 있고요. 구체적인 내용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서 살펴볼게요. 몇 초를 어림해 봅시다. 이제 우리가 시간 단위를 어림을 해 볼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 김밥을 전자레인지에 이십 초 동안 데우려고 해요. 눈을 감고 김밥 데우는 시간만큼을, 즉 이십 초만큼을 어림을 해 보도록 할게요. 선생님도 한번 해볼게요. 어림이 잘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스톱워치를 놔두고 눈을 감고 이십 초를 선생님이 세보겠습니다.
자, 시작해 볼게요. 눈을 감고. 자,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아, 거의 비슷했는데 선생님이 약간 느리게 셌네요. 그렇죠? 여러분도 한번 영상을 뒤로 돌려서 다시 한번 이십 초에 맞게 어림을 해보는 연습을 해보세요. 그러면 일 초라고 하는 시간이 어느 정도 되는지, 십 초, 이십 초, 삼십 초라고 하는 시간이 어느 정도 되는지 여러분이 감을 어림하는 법을 익힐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아래로 넘어가 봅시다. 이제 시각을 구체적으로 읽어볼 텐데요. 우리가 전에는 시, 분까지 읽었습니다. 이번에는 초까지 읽어줄 거예요. 여기에 보면 먼저 시침 이와 삼 사이에 있으니까요. 두 시, 분침 삼을 가리키고 있으니까 십오 분, 그리고 초바늘, 초침은 사를 가리키고 있죠. 이것은 이십입니다. 그래서 분침이 나타내는 것, 시침이 나타내는 것은 가리키는 것이 똑같아요. 시침이 여기에 있으면 두 시죠. 그런데 분침이 여기에 있으면 십 분입니다. 초침이 여기에 있어도 십 초예요. 따라서 분침과 초침은 가리키는 것이 같다. 비슷하게 읽어준다 라고 보시면 돼요. 사를 가리키고 있으니까 두 시 십오 분 이십 초가 되고요. 그 다음 시침이 칠과 팔 사이에 있으니까 일곱 시, 그리고 분은 여기 보면 오십일을 가리키고 있어요. 따라서 오십일 분, 그리고 초는 십 초 이렇게 표현해 줄 수 있습니다. 사 번 시간을 분과 초로 나타내어 봅시다. 구십 초, 우리가 육십 초가 일 분이라고 했죠. 그러면 구십 초를 이렇게 나타낼 수 있죠. 육십 초 더하기 삼십 초. 여기 육십 초를 일 분으로 쓸 수 있잖아요. 일 분 남은 것은 삼십 초라고 쓸 수 있고요. 이 분은 일 분 더하기 일 분으로 쓸 수 있죠. 그런데 일 분이 육십 초잖아요. 그러면 육십 초 더하기 육십 초 하니까 백이십 초가 되겠네요. 오 번 몇 초 동안에 할 수 있는 배려 활동을 약속하고 실천해 봅시다. 교실에 버려진 쓰레기를 줍는 시간 오 초, 넘어진 친구를 일으켜주는 시간 이십 초. 어, 이거랑 비슷한 공익 광고 선생님 예전에 본 것 같은데요. 음, 선생님이 정할 약속은 이렇게 해볼게요. 교실에서 친구의 발표에 귀를 기울이는 시간 뭐 발표가 약간 길 수도 있으니까 삼십 초로 하고요. 그리고 수학 시간에 음, 답이 틀린, 답이 실수로 틀릴 수도 있죠. 선생님도 이렇게 영상을 만들다 보면 틀리는 경우도 가끔 있습니다. 종종 있어요. 답이 틀린 친구를 보고 웃지 않는 시간, 이거는 시간이 많이 필요하지 않아요. 삼 초 정도 참으면 될까요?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몇 초 동안에 할 수 있는 활동, 그래서 초에 대한 감각을 이번 시간에 같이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분보다 더 작은 단위가 초가 된다는 것을 이번 시간에 공부했어요. 오늘 수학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